대목 바다마을.
결과가 없습니다.
딕션들이 저렇게 안 좋았어요.
대목 바다마을.
검색된 결과가 없습니다.
안녕. 섭둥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자자 타세요 타세요.
레드캡 뭐야?
이게 오늘 우리 여행 지원금을 주는 협찬회사.
어머 어머, 거기가 어디래? 나는 전혀 모르겠네.
렌트카 회사인데 장기 렌트카 위주로 좀 많이 하고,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것도 렌트한 거야. 카니발 7인승. 차가 진짜 넓어. 나 카니발 처음 타보잖아.
다들 손소독해.
아, 손소독.
손소독 갈겨.
우와.
와, 이거 옆에 뭐야?
오, 오토바이 같은 거 지나갈 때.
요즘 차들은 다 이런 거 있어.
우와.
저희가 오늘 양양으로 가는데 저희 아버지 별장이에요.
어머 어머, 아버지가 부자셔?
모르겠어. 왜 별장이 있으신지 <laughs> 모르겠는데 아버지가 놀러 오라 해서 아무튼 저희는 양양으로 갑니다.
양양.
저희가 어떻게 모이게 됐냐면요, 제 생일 때 만난 사람들이고요. 뒤에는 뼝아리라고 해서 저랑 노래 커버를 한번 같이 한 적이 있고, 옆에 수진이는 원래 섭둥이었어요.
맞아.
네, 근데 지금 이제 리치 촬영 겸 편집자로 취직을 하셨고, 옆에 계신 분은
맞아. 촬영 보조입니다.
오빠, 여기 이마트 매장 있고 앞으로 와.
야, 그거 젖히면 되잖아, 의자를. 왜 그렇게 타? 카니발 처음 타봐?
넘어가 넘어가.
나 카니발 처음 타보잖아.
할 수 있어.
넘어가라고?
최대야.
아, 이렇게 타는 거 맞아?
저희 오늘 최종 목적지는 대목 바다마을입니다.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대목 바다마을.
결과가 없습니다.
딕션들이 저렇게 안 좋았어요.
찍어!
대목 바다마을.
한 명만 말해, 한 명만.
몇 번째 항목을
아, 현대 직업은 뭐야, 현대 직업은.
발음이 얼마나 안 좋아.
다 조용히 해봐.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대목 바다 마을.
검색된 결과가 없습니다.
아, 그냥 쳐.
출발!
자, 그러면 다 같이 엉망진창.
레드캐퍼즈 하려고 하지.
발음 뭐야?
몰라, 싫어 저거 하기.
우당탕탕 왁자지껄 좌충우돌 레드캐퍼즈 출발!
출발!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어.
들지만 배도 때를 펴서 새벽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자, 그러면은 내려서 짐을 풀고
이동! 어머! 우와! 여기 안방이고요. 여기는 옷방이고요. 여긴 주방입니다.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거실이고요.
예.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짐을 풀어놓읍시다 일단.
뭐야? 이불 이렇게.
우리는 여행을 하는데 여기 있으면 안 돼.
근데 원래 오면은 한 30분은 앉아 있어야 되는데.
어, 맞아. 원래 운전하는 사람이 피곤해서 안 좀만 쉬다 이러는데.
그러니까 제일 신났어.
텐션 좋네.
빨리 안 일어나?
아, 조금 앉아 있자.
왜 저래?
그러니까.
야, 빨리 일어나!
누구랑 얘기해요?
야, 빨리 안 일어나?
아, 조금 앉아 있자.
에?
여행 왔으면 나가서 놀 생각을 해야지.
우리가 여행 왔으면 그런데 우린 일하러 왔잖아.
그러니까 일하기 싫어 죽겠어 지금.
그러니까.
자, 그럼 오늘 일정은 죽도 해변에 가서 주변의 식당가를 가서 맛있는 거를 먹고 바다를 보고 다시 들어와서 낮잠 때리고 그러다가 내일이 되고.
네. 그때 저녁 아니에요? <laughs>
그냥 지금 자고 일어나서 가자 집에.
갑시다.
들어가세요 할아버지.
오야호! 우리 이제 나가요.
안녕.
바이.
에이! 에이! 이 앞에 <laughs> 돌 내려놔. 어? 김남욱 씨 아니세요?
네, 사인해드려요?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사인해드릴까요?
사인은 됐고요.
셀카 찍어드릴까요?
양양아.
진짜 크다.
양양 안녕?
무서워 나는.
다서로운 것 이러면서 가는데.
'Cause I feel sad when you are far, when you are not here. I have nothing, I have nothing. You give me hope, you give me light, please never leave me. I have nothing, 'cause I have nothing, I have nothing, I have nothing, I have nothing, 'cause I have nothing.
뭐 하러 오셨어요 여기 바닷가에?
아유, 아, 뭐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
일하러 왔어요.
파도 ASMR. 바다 너무 오랜만에 보네요. 달리기 시합하자. 저기 시작! <laughs> 야, 안 껴져! 아니, 안 껴져!
모래사장이라서 안 뛰어져.
얼마나 깊게 파이는지.
저기 보이지? 애들 있는데. 저기까지 뛰어서 늦은 사람이 밥 사기. 이거 나무 쓰러진 사람이 밥 사기. 오오오오.
오.
이거 어떡해? 어? 아이. 나 지금 건드려도 안 뽑히는데?
여러분, 이런 게임입니다.
하는 거지.
시작할까요? <laughs> 1대1.
달리기에서 내가 지고 이거 네가 졌으니까 1대1이니까.
오케이.
안 나면 진 거 가위바위보. 너 먼저 뛰어.
양말까지 벗었는데 지면 어떡하려고. 난 저거 어떻게 뛰는지 아직도 몰라.
하나, 둘.
아니, 내가 뛸게. 비슷한데?
이겼네.
밥 사라!
윙!
아, 이렇게 뛰는 거네. 아, 나 뛰는 거 알았어.
야, 이렇게 하고 뛰어야 되나? 이렇게 하고 뛰어야 되나?
오, 이겼다.
한 번에. <laughs> 졌다, 졌다. 저기요.
예?
뭐 하세요?
저 앉아있는데요.
바닥까지 와서 핸드폰 하시는 거예요?
아니, 엄마가 뭐 하라 해가지고.
<laughs> 엄마를 얘기한다고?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비빔 각자로 비벼야 돼. 이건 과일 아니야? 이거 뭐야? 너 못 먹겠어. 나 싫어. 나 이거 먹어야지. 뭐 질질 흘려.
회덮밥 진짜 맛있다.
미역국 잘하는 집이
신발 없잖아. 신발 또 뭉쳐가지고 빨리 계산해.
네, 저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많이 파세요. 괜찮아, 왜 여기 있어?
형 자리에서 일어나.
뭐라고?
<laughs> 형 자리에서 일어나.
이게 왜 나야?
왜 누워있어?
야, 쟤 뭐해? 야, 쟤 뭐해? 야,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오라니까? 야, 내려와. 위험해. 내려와.
조심이 어딨어?
괜찮아.
써져 있어.
괜찮아, 너 또 왜 여기 있어?
너 바보지?
교감해봐, 교감.
김범수 닮았는데?
앉아.
김범수 씨 욕하냐 너?
앉아.
<laughs> 아, 왜?
야, 너 왜 개조심 붙여놓? 그게 하나도 이유가 없잖아. 도망가면은.
개조심 붙여놨는데 전혀 위화감이 없는 강아지야. 안녕. 곧. 곧. 곧.
We just clicked like a switch. I felt that such less losing time with you. I'm sick, you were there, it disappears out of nowhere. Feeling safe, I do.
야, 무서워.
When you don't like the weather, you could really about my sweater.
자, 왼쪽으로 돌게요.
I'd rather be cold as ice. If you are we don't care whatsoever. Yesterday was
천국으로 잘 가. 이번 생은 실패했지만 다음 생엔 꼭 행복하길 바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가. 즐거웠어.
사랑해요. 한 손에는 소주 나발을 빨아불고 있어.
너 하나만 갖고 싶은 맘에 난 이만큼 달렸잖아. 이젠 더 원하고 원해도 Just take away. 지금도 내 맘은 충분한데.